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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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Run wild. I'm on a mission and I won't stop. No destination, but it's worth a shot. You gotta let me go. You gotta let me go. You gotta let me go. Run wild. I'm on a mission and I won't stop. No destination, but it's worth a shot. You gotta let me go.
차이가 차별이 되지 않는 우리들의 라디오, 성북장애인자립생활센터의 우라차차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그 내 손으로 직접 만든 이야기조각보 공연과 제작 과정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분들을 모셨는데요. 어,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장애인, 장애인 문화예술판의 박장용입니다. 어, 오늘 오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버리고 싶은 감옥의 기억 이런 노래를 작사 작곡한 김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맛있기를 작사, 작곡한 이수미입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할 수 있다를 작사 작곡한 김기정입니다.
예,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직접 작사 작곡을 하시고 그리고 연극 공연까지 최근에 하셨잖아요.
네.
언제 끝나셨죠? 공연이?
지난주 토요일 십 일.
아, 그렇군요.
네.
우리 경민님부터 그 직접 제작하고 뭐 공연까지 했는데 전반적인 소감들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어, 일단은 <coughs> 랩이어서 많이 긴장도 하고 실수하면 어떨까, 또 노래 내용 때문에 공연하다가 울면 어떨까 많은 고민, 많은 걱정을 했는데 어, 함께 불러주신 안일헌님과 이라나님 외 많은 분들이 에, 도와주신 덕분에 무사히 잘 끝나서 너무 다행이다 생각하고 앞으로도 좀 가사를 널리 퍼뜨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노래 내용 때문에 좀 걱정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지금은 너무 당당하게 행복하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하면서 살아가는 저지만, 어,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왕따를 당한 기억이 있어서 그 기억을 노랫말로 써서, 예, 예, 그 나는 이랬는데 지금은 당당해라고 하는, 어쩌면 그때 저를 왕따시킨 친구들을 비판하는 어조로 랩을 만든 노래입니다.
아, 예, 되게 아프고 그 쓰라렸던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지-, 뭐 지금도 울먹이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노래 가사에도 나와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행복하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아니에요.
가사에도.
네.
그 지금은 어, 어떤 것들이 좋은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정말 제가 믿을 수 있는 친구들과, 어, 이야기 나눌 수 있고, 자주 못 만나지만 저를 또 많이 아껴주는 치-, 또 다른 세 명의 동생, 세네 명의 친구들이 있고, 또, 어, 지금, 예, 제가, 예, 의지하고, 어, 믿을 수 있는 친구도 생겼고, 예, 또 또한, 어, 가족들, 특히 형제들도, 어, 의지하고 아끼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결국 핵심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네요.
예, 네.
맞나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 그 다음에 수미님, 어, 그 전, 전반적으로 직접 노래를 제작하고 작곡하고 공연까지 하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네, 처음에 작사는 쉬웠는데 작곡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근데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잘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네, 방송이라고 너무 좋은 말씀만 안 하셔도 괜찮고요.
<laughs> 네.
<laughs> 특히 어떤 게 힘드셨어요?
작사, 작, 작곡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하려니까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아, 어떻게 그 선생님이 도와주신 게 좀 도움이 됐던가요?
네, 먼저 이렇게 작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음표 같은 거 가르쳐 주시고 그걸 이제 또 유튜브로 나온 게 많으니까 찾아서 그거 반복해서 들으면서 따라하면 된다고 해서 그 부분을 많이 연습했습니다.
음, 음, 아, 작곡 과정에서 아, 그 공연 중에는 이제 할머니 등에 업혀서 가사 내용 이제 그런 가사가 있는데 그 실제로 어렸을 때 할머니 등에 업혀서 본 달과 지금 공연장에서 내가 그 마임 배우와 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휠체어에 앉아서 본 달은 어떻게 느낌이 달랐을까요?
네. 네. 네.
어렸을 때 다른 네. 어린 나이에 보았으니까 신기하고 크게 보였고요. 공연하실 때 공연했을 때는 마임하시는 분이 참 실감 있게 연기를 하셔서 네, 마음에 많이 와 닿았습니다.
<laughs> 마음에 많이 와닿았어요?
네.
그 어렸을 때 달은 좀 컸고 지금 달은 마음에 와닿았고 두, 두 달 중에 어떤 달이 더 좋으세요?
네. 지금은 네. 어렸을 때다 <laughs> 그때가 더 신기하고 네.
<laughs> 네. 어렸을 때 달을 잊지 못하죠. 그걸 뭐 다시 살려내긴 너무, 너무 어렵겠죠.
맞아요.
공연 전반에 대해서는 어떠셨어요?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아니면 아쉬운 것도 있다면?
네. 아쉬운 것은 관객이 많이 못 오셔서 많이 참석하지 못한 게 좀 아쉬웠고요.
아,
또 좋았던 건 성북자립센터 관계자분들하고 스태프 여러분들이 솜씨 많이 정성껏 그 무대를 마련하느라고 수고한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어, 어,
그래서 좋았습니다.
아, 아, 그분들에 대한 고마움이 좀 있으셨고, 그 관객이 좀 많이 못 온 게 좀 아쉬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내 공연을 특히 누구한테 좀 보여주고 싶었나요?
네. 어머니, 형제들? <laughs>
아, 어머님과 형제들분들이 못 오신 게 좀 아쉬우셨군요.
음, 네.
한 번 더 기회가 있다면 그때는 초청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네. 네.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네.
네. 다음에 다, 다음에 또 무대에 오르시는 걸로 지금 약속을 하신 거죠, 방송에서.
어머니하고 형제들 다른 사람들 많이 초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오래 기다시, 기다리셨어요. 그 기정님, 그 <clears throat> 노래 제작 전반 제작 과정과 네, 공연 전반에 대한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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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처음에 이, 이 과정을 함께 한 계기가 뭐 나만의 노래를 만들 수 있다 해서 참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 가사를 쓰, 쓰, 이유는 저도 시설에서 말을 했고 시설에서 사춘기를 보내, 보내면서 음, 나름대로 그 사춘기 때 그런 갈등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것들을 예, 생각하면서 썼던 예, 가사예요. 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곡도 발라드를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시작과는 달리 너무 경쾌하게 노래가 만들어져서 음, <laughs> 이건 내 뜻이 아니라 누군가가 이렇게 내 앞으로 내가 이렇게 살기를 원해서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내 뜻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분위기가 좀 흘러갔나요?
예, 네.
아,
제가 처음에 생각하는 발라드, 발라드풍의 노래를 원했었는데,
발라드풍의 노래.
예, 음, 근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경쾌한 행진곡, 행진곡 같은 예, 노래가 만들어져서 어, 잠깐 생각했죠. 아, 앞으로 내가 이렇게 살아가라는 어, 누군가의 뜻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앞으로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거, 그런, 그런 바램과 뜻 이런 게 담겨 있지 않을까.
가라는
어느 누군가의 그런 지지와 응원 뭐 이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그, 그 기정님 노래 들으면서 그 이 아주 뭐 비바람에도 눈, 눈보라 속에서도 의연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깃발 같은 것들이 연상이 됐었는데, 예, 노래가 좀 장엄하잖아요.
그랬나요? <laughs>
<laughs> 다른 분들 노, 노래는 약간 동화적인 느낌의 그 밝고 경쾌한 풍이라면, 예, 기정님 노래는 아주 장엄하고 장쾌하고 이렇게 우, 뭐 웅장하고 뭐 이런 느낌의 노래였어요.
네. 네, 그랬죠. <laughs> 네,
그 느낌에 대해서는 좀 만족스러우세요?
네, 지금도 얘기했지만 누군가가 앞으로 저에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힘을 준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그 때로는 그 우리가 여러 사람에서 같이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의도 전반이 다 받아 수용되거나 받아들이진 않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어떤 다른 사람의 의도와 함께
사람의, 제가 생각하는 거는 사람의 의도가 아니라 그 제가 성당을 다니고 있거든요.
만나서 네. 네. 아, 어떤 나의 주어진 운명, 숙명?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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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아니면 신의 계시? 어. 아, 그렇죠.
음,
내가 어떻게 그 내 일상에서 만나는 어떤 뭐 은총 같은 건가요?
음,
<laughs> 아, 갑자기 이 스튜디오가 좀 약간 은혜스러워지는 <laughs> 느낌인데요.
그렇죠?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laughs> 예.
네. 아마 이 그 공연 과정에서 아니면 이 제작 과정에서 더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 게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그 이제 이번에 공연 때 그 저희 어머니가 오셨었어요. 예, 어머니, 네, 예, 어머님이 오셨는데 어, 이게 자, 자기 내 부모라 해도 내 자, 자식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거든요.
어머님이 오셨다고 말씀하셨죠. 예. 그렇죠. 부모님이라고 해도 자식에 대해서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죠.
예, 예, 그렇죠.
그죠? 음,
그래서 이런 기회가 있을 때 가족이 함께 해서 내 자식의 또 다른 모습을 같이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예, 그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어,
예,
아, 그러니까 이번에 그러니까 그 부모 자식 간의 사이라고 하더라도 그 나를 온전하게 다 보여주진 않잖아요.
예,
같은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저,
하지만 공연장에서는 나의 이야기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드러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깊이 서로를 알 수 있었던 시간이 되기도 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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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수미님의 그 아쉬움하고도 좀 연결되는데요. 그 내 그 부모님과 형제님들이 좀 어, 와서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셨다고.
네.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더 그래서 아쉬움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 의미가 네.
아마 우리 경민 씨도
네.
네.
부모님이 오셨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음.
네. 그, 예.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민님?
전 부모님도 그렇고 특히 제 동생들이 왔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있고, 전 뭐 가족들보다는 저는 오히려 제가 어, 청소년기뿐만 아니라 이건 공연이 끝나고 나서 생각,
어. 예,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나, 나의 학창 시절을 같이 보냈던 그, 그, 그 녀석들에게 <laughs> 보여주고 싶다.
예, 그 사, 그 녀석, 아, 그 녀석들뿐만 아니라 최근까지 저를 무시했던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어, 내 할 일 하면서 얼마나 당당히 살고 있는지 그걸 내가 좋아하는 공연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었다면 어, 더 멋, 좋았고 앞으로도 어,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더 많이 보여줄 거예요. 멀리서.
음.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내밀한 이야기들을 꺼내서 막 무대 위에 올려놓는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가족들도 몰랐던 서로의 모습을 알게 됐잖아요.
네. 음. 네.
어때요? 그 이런 그 공연 제작 과정에서 서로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게 있다면 뭐 얘기해 주실게 누가 얘기해 주실까요?
음, 어, 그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이 시간을 가, 같이 하면서 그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것, 평소에는 쉽게 볼 수 없었던 내면의 그 내, 내면의 모습들을 잠깐 잠깐 볼 수가 있어서 예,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그 내면의 모습 잠깐 잠깐 볼 수 있었다고 했는데 생각나는 거 한 가지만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이름을 얘기해도 되나요? 우리가 같이
우리 게스트로 또 출연하시는 분이시죠?
네, 장기하고 씨하고 예, 그분하고도 음, 안지가 오래됐는데 예, 그 내면에 어떤 게 있었는지는 잘 몰랐었죠.
네, 뭐, 아, 장희영님. 예. 안지 오래됐지만 진짜 속마음을 알지는 못했었어요.
예, 예, 근데 이런 시간을 통해서 조금씩 알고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조금씩 알게 되고, 예, 서로 알아갔던 그런 순간들이 좋았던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신.
예, 예.
뭐 두 분 중에는 또 없으신가요, 뭔가?
아, 네. 저도 이제 연습하면서 네, 몰랐던 여러분, 저 여러 사람이랑 만나니까 이야기 좀 회원들과 만나니까 더 친밀감이 생기고 <laughs> 또 그분들의 아픔, 또 기쁨 같은 걸 알게 돼서 더 친밀한 사이가 됐습니다.
네. 음, 음.
모이면서.
아, 그래요.
네.
어떤 분들은 그 이전에 몰랐던 나의 모습을 내가 알게 됐다고 그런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분, 분도 있어요.
어, 그런 분 있어요?
네.
수민님 어떤 거 알게 됐어요?
내가 작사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쓰니까 되는다는 거.
어, 쓰니까 내, 내 노래 나도 노래 만들 수 있구나.
<laughs> 그러니까 네.
몰랐던 나의 모습이군요, 그거는.
네.
아,
네. 소질이 있다는 말은 듣긴 했는데
아, 믿지 못했어요.
네, 직접 <laughs> 열심히 생각하고 생각하니까 네, 그것도 놀라 나 자신에 대해서 놀라운 와우.
<laughs> 근데 이렇게 실현이 딱 되고 나니까 어, 진짜 어, 대견하고 아유.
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laughs>
네. 그 이거는 지금 그냥 제가 질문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냥 뭐 순서 가리지 말고 편하게 그냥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다음번에 한 번 더 한다면 난 이렇게 해보고 싶어 하는 게 아마 생겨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다음번에 다시는 안 할 거야 뭐 이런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누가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수미님이 먼저 말씀하시죠. <laughs>
다음번에는 처음 하는 거라 잘 몰랐는데 다음번에는 열심히 더 준비를 만반히 갖춰서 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준, 준비를 만반히 갖추는 건 어떻게 해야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좀 하나만 찝는다면?
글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의견 내 의견을 더 많이 내고 또 상대방 이야기를 또 많이 들어야 이렇게 의사소통이 돼야, 돼야 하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이번에 아쉬웠던 게 자연스럽게 드러나네요.
네.
<laughs> 내가 좀 적극적으로 의견을 얘기하지 못했던 거?
<laughs>
뭐 아니면 좀 서로 소통하고 이제 이런 과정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
네. 네.
예. 그리고 우리 경민님.
네, 저는 <coughs> 물론 저 다음에 또 다른 분과 랩을 같이 하게 되면 퍼포먼스적인 요소를 좀 더 많이 내거나 아니면 랩을 처음부터 끝까지 저 혼자 한번 해보고 싶다는 욕심을 좀 부리고 싶기도 해요. 예.
아, 다른 사람 없이 그냥 나 혼자 독창으로.
예, 아니면 다른 사람이 있으면 퍼포먼스를 추가.
퍼포먼스는 어떤 건가요? 뭐 스웩인가요? 이렇게 스웩.
글쎄요.
네?
아니요, 그냥 이야기 있는 퍼포먼스.
이야기 안에 담겨 있는 퍼포먼스.
에...
다음번에 어떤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으세요? 그런 거 좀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laughs> 아직 그 자세히는 없는데 어쨌든 중고등학교 교실과 관련된 퍼포먼스를 좀 추가해보고 싶긴 합니다.
아, 네. 그 이번 공연에서도 뭔가 좀 그런 퍼포먼스적인 요소들을 좀 더 가미해서 했으면 좋겠, 좋았겠다, 뭐 이런 게 들리네요.
네. 네. 예. 네.
네. 우리 기정님 어떠셔요?
네, 저는 어, 한 번도 기회가 온다면 뮤직비디오라고 만들어보고 싶어요.
기회가 되는 뮤지컬 형식이요?
비디오,
비디오.
미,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예,
어, 뮤직비디오 형식으로 뭔가 제작을 해서 사람들한테 틀어주고 싶다.
예, 네,
이번에 특별하게 더 이렇게 많은 장치들을 좀 요구를 하셨잖아요.
그죠, <laughs> 그죠.
기억나셔요? 뭐 그림자극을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네, 예. 음.
뭐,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시간이 짧아서 충분하게 준비도 안 했고, 그다음에 그 내가 의도한 만큼
예. 네.
안 될 것 같아요.
음, 시간이 짧아서 주, 그 연습 시간이 좀 부족했던 거랑 내가 의도한 것만큼 이렇게 준비가 잘 안 된 것 같은 게 좀 여러 가지 아쉬움이 남는군요.
예. 네.
네. 자, 공연 끝나고 딱 끝나고 났을 때 그 소가 되게 묘한 느낌이 있잖아요. 우리는 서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그 묘한 느낌을 같이 우리 청취자들이 좀 들을 수 있도록 어떠셨는지 이번엔 기정님부터 얘기해 주시죠. 끝나고 난 직후에.
아, 이제 끝났다. <laughs> 신난다 했어요.
<laughs>
<laughs> 예.
아, 아 이제 끝난다, 신난다.
<laughs>
자, 우리 수미님은요?
네, 저도 김기정 씨와 마찬가지로 아, 이제 끝났구나, 힘든 일이.
어,
뿌듯하고 그다음에는 이제 또 이런 일도 해냈구나, 이렇게 힘든 일도 해냈구나 하고서 앞으로 어려운 일이 닥쳐도 네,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마음.
네네, 네네, 네. 자신감이 생겼, 생겼나요?
네.
어, 어, 얼마나 어려웠길래.
음.
<laughs>
<laughs> 자, 경민님은요?
네. 저는 랩을 일단 다 잘했다라는 안도감과 끝났다는 것과 동시에 아, 이 공연을 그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그때 그 내 그 학교 시절을 같이 다녔던 사람들이 좀 더 봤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네. 세 분 이 공연 끝난 다음에 소감을 들었는데 묘하게 공통점이 해냈다 뭐 이런 것 같아요. 그죠?
네.
아유, 오늘 세 분 이렇게 또 그 이 내 손으로 직접 만든 이야기조각보 공연과 제작 전반 과정을 좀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그 우라차차 하면 해냈다 이렇게 힘차게 외치고 다음 우리 그 손님들을 또 초대하기로 해요. 자, 그러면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네.
제가 우라차차 하면 해냈다 해주시는 거예요.
네.
자, 우라차차!
해냈다!
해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